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선포합니다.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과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입니다. 저희가 많이 읽었던 말씀이기도 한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나누고 싶은 부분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위대한 일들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바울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과 자비가 있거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격려가 있고 위로가 있고 교제가 있고 동정심과 자비가 있는데 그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면 2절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데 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 3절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와, 너가 나보다 나은 사람이다. 너가 주인공이다. 그 마음을 가지는 게 겸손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워주려고 하는 마음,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가장 중요한 사람으로 대우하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먼저 그 본을 보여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5절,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본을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심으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사랑을 맛보았으니 그 사랑 가지고 다른 사람들 겸손하게 잘 섬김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는 그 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람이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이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겸손하게 그 사람을 섬기는 것. 그런데 여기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서로 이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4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내 일만 잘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봄으로, 그런데 그게 나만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봐 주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나의 일을 돌아봐 줍니다. 그렇게 서로 서로의 일을 돌보아 줄 때, 서로 예수님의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하면서 서로 세워줄 때, 그때의 놀라운 일들을, 한마음이 되어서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9절과 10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낮아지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셨습니다. 똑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것입니다. 겸손하게 서로를 잘 돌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공동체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내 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잘 돌보아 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연약하지만 연약한 저희를 부르셔서 서로 겸손함으로 섬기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가 될 수 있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알아서 이 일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본을 보여주셨으니 주님 더욱 감사합니다. 저희들 온전히 하나님을 섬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다른 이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섬길 줄 아는, 겸손하게 섬길 줄 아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서로 돌보아 주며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실천하는 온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샬롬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